안녕하세요. 오늘은 Rclone을 사용하기 위해서 Google Drive API를 발급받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웹브라우저에서 구글 API를 검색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글 클라우드 플랫폼이 보이는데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. API를 발급받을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합니다. 저는 기존에 프로젝트를 몇 개 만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데, 프로젝트를 만들지 않으신 분들 또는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드실 분들은 이 부분을 클릭하시고요. 위에 보이는 새 프로젝트를 선택합니다. 프로젝트 이름을 넣을 건데요. 저는 Page in -rclone으로 하겠습니다. 프로젝트 이름을 입력하시고요. 만들기를 클릭합니다. 이 부분을 클릭을 해서 해당 프로젝트로 변경을 하시고요. 그러면 이제 Page in -rclone으로 프로젝트가 변경이 되었고요. 여기서 라이브러리, 그러니까 Google Drive API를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. API 서비스 검색에서 드라이브, DRIVE를 입력해 주시고요. 여기 첫 번째 나오는 Google Drive API를 선택합니다. 여기 보이시는 사용을 클릭을 해서 Google Drive API를 사용을 시작하시면 됩니다. 여기 보시면 사용 설정 됨이라고 되었고요. 이제 동의화면을 클릭합니다. 네 번째에 있는 동의화면을 클릭하시고 외부 만들기, 앱 이름은 Page in Rclone으로 할게요. 동일하게 이메일은 제 이메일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. 애플리케이션 홈페이지 같은 경우 다 넘어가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개발자 연락처 정보도 제 이메일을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저장 후 계속을 클릭할게요.
범위라고 나와 있는데 범위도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저장 후 계속. 그 다음에 테스트 사용자, 여기서 제 아이디를 입력할게요. 여기서 주의하실 게 저조차도 테스트 사용자로 등록을 하지 않으면은 API를 사용 못할 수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 아이디를 입력을 하고 추가를 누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제 아이디 입력된 거 확인했고요. 저장 후 계속을 클릭하겠습니다. 예, 동의화면에 완료되었고요. 이제 사용자 인증 정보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아무것도 없고요. 여기 위에 보시면 플러스하고 사용자 인증 정보 만들기가 보이는데 여기서 두 번째 클라이언트 아이디로 선택을 하겠습니다. 예, 애플리케이션 유형은 데스크톱 앱을 선택을 해주시고요. 만들기를 선택하겠습니다. 예, 이렇게 되면 클라이언트 아이디와 클라이언트 비밀번호가 나옵니다. 이 값은 이제 저희가 Rclone을 설정할 때 필요하기 때문에 윈도우 마크 클릭해 주시고요. NOTEPAD 노트패드예요. 메모장이고요. 여기 나와 있는 이 값을 복사해 줍니다. 이 복사 같은 경우는 이 오른쪽에 보면 클립보드로 복사라는 아이콘이 있는데 이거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복사가 돼요. 이렇게 되면 위에 있는 거는 ID, 밑에 있는 건 패스워드, 그리고 혹시 모르니 JSON 파일도 다운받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여기까지 진행을 하시면은 Rclone을 사용하기 위한 Google Drive API를 활성화했고 사용자 인증 정보도 만들었습니다. 이제 다음 동영상에서 Rclone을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.